이게 이건 완전 육신의 생각이었구나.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은혜를 받아서 오직 회의, 기도, 말씀 완전히 지금보다 훨씬 성령이 충만했어요. 그때 지사 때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전부 내 마음 온전히 잡아요. 완전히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제 마음.
아멘.
그러니까 세상 것은 완전히 이제 분리가 된 거예요. 세상 사람하고는. 술도 다 끊겼어요. 담배도 안 피우고. 그렇게 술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이.
음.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께서 오늘 로마서 팔 장 일 절 사 절 말씀은 내가 예수를 받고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았는데 제가 사십 년 전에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서 기쁘고 감사했는데 아 살다 보니까 옷을 입고 나면 어디 갔다 오면 매연이 묻고 흙이 묻고 그래서 오염이 되듯이 내 마음속에 죄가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은혜를 받고 하나님 말씀을 살고 있는데 내 속에 있는 또 다른 법, 지체가 나를 범죄하고 어렵게 만드냐 이거예요. 이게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는 정말로 편안하고 주 아래에서만 살 줄 알았는데 세상에 시기 질투, 탐욕과 탐심, 내 마음속에 얼마나 범죄를 많이 합니까? 우리가 예수를 만나고 목사가 됐어도. 저 스스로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율법과 죄는 사람이 완전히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십계명에 하나님 주신 그 계명에 한 가지만 범해도 전체를 다 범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한 개만 범하면 그, 그것만 죄다, 그게 아니야. 전부 다 너는 열 가지 계명을 다 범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사람을 때리거나 사기치거나 이런 것만 죄가 아니고 네 마음속에 생각이 있는 것도 다 죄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그렇게 정죄를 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아멘.
그러니까 율법은 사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을 그 율법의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서.
아멘.
그런데 사람은 아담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죄가 있기 때문에 율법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어요.
아멘.
죄 지은 죄인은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죄 지은 죄인은 그 죄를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멘.
그 높고 좋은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그때 십자가에 달릴 때 저와 여러분도 같이 달렸다는 거예요.
아멘.
이 십자가에.
아멘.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제가 어렵고 힘들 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이 십자가의 예수님의 사랑인 거예요.
아멘.
아무리 내가 힘들고 어렵고 먹고 살기 힘들다라고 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여기 못 박고 여기 못 박고 이 다리에 한 개, 세 개의 못을 박았거든요.
피를 사십 도 되는 그 열사의 사막에서 여기서부터 여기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질 때 그 시간 동안 말라 비틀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주여. 그렇죠.
엄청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이 십자가가.
아유, 주여.
그런데 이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할 때, 예수님 이 십자가에서 그 피 흘리신 그 장면을 생각할 때, 내가 아무리 이, 상에, 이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부터 어렵진 않다는 거야, 인간이. 그래서 이 십자가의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제 마음속에 임팩트로 들어오니까 제가 그 어려움을 이긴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그걸 극복하게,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마음속으로 생각으로 범죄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용, 회개하고 용서를 빌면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목사가 되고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알고 보니까 우리에게 늘 죄가 틈, 틈타요, 마음속에도. 야, 이렇게 하면 돈 번다는데, 이렇게 하면 돈 번다는데. 이 세상에 돈을 버는 것은 남을 어느 정도 피해를 줘야 돈을 벌어요.
음.
진짜예요. 그러니까 큰 부자가 하나, 몇백억 버는 부자가 하나가 탄생하기 위해서는 그 밑에 백 명이 희생을 해야 그 한 부자가 몇백억을 번다는 거야. 음. 맞는 말이잖아요. 그 사람이 자기 혼자 돈 못 벌잖아.
맞아요.
다 노동력을 착취하고 나쁜 말로 하면이 월급을 준다고 하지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백만 원 월급을 받는다면 이 사장은 이백만 원치 일해갖고는 절대 이 사람을 채용하지 않아요.
음.
삼백, 사백, 오백을 벌어줘야 돼요. 그러면 백 명이면 백만 원씩만 더 벌어줘도 얼마예요? 응? 일억이잖아.
음.
그래서 이 사장이 회장이 몇백억을 벌게 되는 거예요.
주여.
그러니까 큰 부자는 백 명, 천 명이라는 그 노동자들이 일을 해서 월급은 이삼백 받아가는데 사장한테 사백, 오백만 원 값어치를 해줘야 이 사람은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노동력을 착취했다는 거예요. 맞는 말이잖아요. 주유소 열 개 한다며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은 내 대신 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구원해주고 영원히 살았기 때문에 이제 팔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자유함을 가지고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로마서 팔 장은 이 스위스 고대라는 학자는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고 삼십구 절에 어떻게 끝마치는 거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이 장면이 그렇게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슈프레라는 독일 주석가는 성경은 반지이고 그리고 로마서는 그 반지에 물린 보석이라는 거예요. 이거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아멘. 아멘.
보석이. 그리고 로마서 팔 장은 반짝이는 반짝반짝하는 점이라는 거야.
아버지.
그래서 로마서 팔 장만 읽으면 여러분 삼십구 절까지 있는데 이 로마서 팔 장만 읽고 계속 넘기면 엄청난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아멘.
성경의 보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팔 장이 그렇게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로마서 팔 장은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 그리고 우리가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큰 특권을 누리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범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뭔 이렇게 투자, 투자하면 돈을 많이 벌고, 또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 별로 생각이 다 범죄 생각이 많이 들어와요. 솔직히 얘기해서 인간은 생각이 없다면 거짓말이잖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정의를 주셨거든요. 지성, 감정, 의지. 그러니까 지성, 감정, 의지가 있기 때문에 생각으로 범죄한단 말이에요. 인간은.
맞아요.
하, 저 사람, 이 저도 이제 사업하면서 보니까 같은 경쟁자가 많은데, 야, 저 사람을, 저 사람이 죽거나 다치거나 사고 나서 사업 안 하면 내가 훨씬 더 많이 팔 수 있는데, 이런다니까.
주여.
인간이라는 그런다니까요.
주여.
그리고 남녀관계도 자기 부인, 자기 남편만 사랑해 하는데 사람이 그래요? 인간적으로 살다 보면은 약점이 보인단 말이야. 남편이나 아내가. 그건 다른 여자가 훨씬 더 이뻐 보여. 솔직히 어떤 때는 이쁜 여자 있고 그러면, 아, 저 여자가 한번 살아봤으면 그런 생각 할 때도 있단 말이야. 인간이라는 게. 아니, 거짓말이에요. 저 인간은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거짓말. 근데 다 이걸 속이면서 이런 설교를 안 해.
맞아.
인간은 그런 게 있어요.
맞아.
없는 게 어디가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근데 계속해서 제가 설교하면서 이런 얘기를 자주 해요. 지나가는 새가 내 머리에 똥을 쌀 수는 있는데 여기다 집을 짓지 못해.
음.
왜? 집을 지으면 털어버리니까. 똥을 싸는, 지나가면 똥을 싸면 내가 어떻게 그걸 막을 방법이 없어요. 똥을 싸는 거야. 근데 집을 짓지 못해. 그게 뭔 거니? 내 죄가 내 마음속에 집을 못 지어요.
아멘.
그런 생각을 해. 하는데 금방 하나님, 아이고 회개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한단 말이에요.
아멘.
근데 세상 사람은 그걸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 집을 짓고 부정적인 일을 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얼마나 요즘 세상이 애인이 없는 사람이 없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세상도 음란해. 사람들은 있잖아요. 제일 빠지기 쉬운 게 음란죄야. 인간은. 왜? 육신은 그런데 쉽게 빠져. 남자나 여자나. 그게 최고로 큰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러니까 뭐 거듭나고 은혜 받고 아무리 그래도 순식간에 그런 죄를 범죄하게 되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삼가 조심해서 성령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걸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죄는 이제 사전을 찾아보니까 헬라 사전을 보니까 카타크리마예요. 카타크리마. 정죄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기 때문에 카타크리노 판결을 받았다. 이 판사가 이재명 이번에 그 민주당 대표에게 땅땅땅 무죄입니다 선언했죠. 일, 일 차 재판에서. 그런 것처럼 판사가 땅, 땅, 땅 너는 예수님이 네 대신 십자가에 달려셔서 피 흘려서 죽었기 때문에 네 죄를 갚아줬다.
아멘.
이렇게 선언한 것이 카타크리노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카타크리마가 정죄가 카타크리노. 예수님이 내 죄를 갚아줬다.
아멘.
그래서 이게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결코 오늘 일 절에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해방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 마귀가 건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탄 마귀의 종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옛날에 율법으로 죄인이었지만 지금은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 죄를 갚아줬기 때문에 이제는 주 안에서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받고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며 복음을 증거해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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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이제 이 죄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다 주님이 다 가지고 가셔서 우리 죄를 세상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죄를 다 가지고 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우리 죄가 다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져라.
음.
전부 다 예수님 뭔 글자를 쓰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여자는 죽여야 돼. 응? 범죄했어. 다른 남자를 만나서 돌을 던지고 죽이려고 하는데 죄 있는 자가 돌을 던지라고 하니까 전부 다 돌을 슬그머니 놓고 다 도망가요.
음.
<laughs> 죄 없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laughs> 모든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사 절 말씀은 계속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그래서 이전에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팔 일오 해방.
아멘.
그리고 감옥에 십 년 형 받은 사람이 나오는 날, 출소하는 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뚜부를 먹이잖아요. 우리는 이 죄에서, 세상의 죄에서 해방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 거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죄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예배를 드려야 돼요.
아멘. 아멘.
기도하고 말씀을 봐야 돼요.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돼요.
아멘.
그랬을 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때 죄가, 우리가 예배 시간에 죄가 우리를 틈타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데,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나가서 세상 사람하고 나가서 이 얘기하고 놀고 어디 놀러 가고 춤추고 그러면 죄악이 금방 들어옵니다.
맞아요.
죄악이 밀물처럼 놀아요. 서해안 바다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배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런 전도하고 이런 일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할 때 죄악이 우리 마음을 틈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